Make me feel like this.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. No, we ain't stopping for the sunrise. And we don't care about the bad nights. If for a second I can feel like this, make me feel like this.
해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. 제가 그토록 소장해보고 싶었던 웰리 1:60 미니카 바로 이 재규어 F-TYPE 쿠페 모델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. 솔직히 저도 웰리 1:60 재규어 F타입은 처음이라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돼요. 솔직히 개인적으로 제가 F타입 다이캐스트로 소장한다면 이 하얀 색상 바디로 소장해보고 싶었어요. 예전에 오렌지색 바디는 한번 있었지만 이번에 하얀색 바디는 개인적으로 처음이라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. 그렇지만 이 재규어 F-TYPE 같은 경우는 V8 슈퍼차저 엔진을 쓰고 있어요. 이 차 엔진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8기통 슈퍼차저 엔진을 쓰고 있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의 F타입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페이스리프트 후랑 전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헤드램프 차이예요. 솔직히 테일 램프는 거의 똑같긴 하지만 이제 헤드램프 디자인이 좀 바뀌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젠 이 재규어 F-TYPE 쿠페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이 F-TYPE 쿠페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웰리 제품만의 퀄리티를 잘 살려줬죠. 역시 웰리 제품답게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마감이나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쪽에 이런 재규어 로고나 에어 인테이크 마감도 상당히 잘 재현을 해줬습니다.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로 두고 보시면 역시 웰리 제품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여기 쪽에도 보시면 엔진 후드에도 보시면 약간의 이런 에어덕트 마감도 훌륭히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역시 측면부의 바디 라인도 역시 F타입만의 멋을 잘 살려줬죠. 역시 측면부의 바디도 F타입만의 그 디테일과 멋을 잘 살려줬고, 이런 도어 캐치나 주유구 마감도 훌륭히 재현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, 이 모델은 V8 모델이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어요. 왜냐면 V6 모델하고 V8 모델의 차이가 이 머플러 팁인데, 확실히 머플러 팁이 좀 달라요. 이 V8 같은 경우는 dual 배기 팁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V6 모델은 single twin tip 머플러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다이캐스트는 dual 머플러 팁이라 이렇게 V8 슈퍼차저 엔진을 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도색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이 스포일러 부분에 이런 재규어 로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F-TYPE 쿠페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끼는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.
전체적으로 상당히 잘 뽑아줬어요. 역시 웰리 1:60 미니카만의 그 디테일을 잘 재현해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역시 웰리 1:60만의 그 디테일을 잘 재현해줬을 뿐더러, 그리고 이런 헤드램프 도색이나 테일 램프 도색, 그리고 로고 프린팅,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. 솔직히 미니카 제품에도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넣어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웰리 1:60 재규어 F-TYPE 쿠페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캠방.